이렇게 되어 있는데 <coughs> 얘가 지금 어디부터 어디까지? A부터 B까지 가겠대. 여기서 A부터 시작해갖고 B까지 가겠대, 이렇게. 만약에 여기가 지금 잘려나가 있잖아. 두 개 두 개 이렇게 위로 한 칸 되어 있는 녀석이 잘려나가 있잖아. 그러니까 잘려나가 있으니까 우리는 얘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A에서 얘가 원래 메꿔져 있다고 생각하고 A에서 B까지 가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여기 잘려나간 부분을 거쳐서 여기에 가는 경우의 수를 빼볼 생각. 그렇게 갈 생각이야. 그러면 이제 얘가 겉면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정육면체를 따라가는 거니까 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위로만 가는 게 아니라 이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갈 수도 있는 녀석이야. 맞지? 그러면 결국 A에서 B까지 가겠다는 말은 이런 의미가 되는 거거든. 이렇게 가는 거 세 번이랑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거, 이렇게 이쪽 파고 들어가는 거 몇 번이랑? 세 번이랑 위로 올라가는 거 세 번이 합쳐지면 여기까지 도착하게 돼. 맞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부분이 잘려 나가지 않았다고 생각하면 결과적으로 내가 A에서 B까지 도착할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는 9개를 나열하는 거에서 얘네가 똑같은 게 있으니까 자리를 바꾸는 게 의미가 없잖아? 얘네 세 개도 의미가 없고 얘네 세 개도 의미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전체를 얼마로 나눠주면 3팩과 3팩과 3팩으로 나눠주시면 얘가 전체 경우의 수예요. 맞지? 이때 <coughs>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coughs> 여기 위에 부분을 안 사용하겠다는 얘기는, 이 위에 부분을 안 사용하겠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이 위로 올라가는 이 길을 안 쓰겠다는 말하고 같은 말이야. 맞지? 또 뭐도 안 사용하겠다는 얘기야? 얘도 사용하지 않겠다는 말과 같은 말이야. 누구도? 얘도 사용하지 않겠다는 말과 같은 말인 거지. 없는 건데. 그러면 이제 또 누구도 여기에서 요 위로 올라가는 것도 사용하지 않겠다는 말과 같은 말이야. 맞죠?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에서 누구를 사용하는? 얘를 사용하는 경우의 수를 빼면 되겠네. 얘 여기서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여기로 가는. 맞지? 또 요 녀석을 사용하는, 여기에 와서 여기로 탁 올라가서 여기로 가는 경우도 빼주면 되겠네. 여기에 와서 여기서 여기로 싹 올라가는 녀석도 빼주면 되겠네. 왜? 원래 여기는 길이 없었던 녀석인데 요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가는 게 우리가 다 센 게 요건 거잖아. 또 누구도 빼주셔야 돼. 여기에 와서 여기 알지? 여기에 와서 위로 올라간 것도 다 빼주시면 돼. 그러니까 나는 여기 있는 요 A, B, C, D를 그냥 길 A, 길 B, 길 C, 길 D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A, B, C, D를 거쳐서 가는 건 싹 다 빼주시면 돼. 맞지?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뭘 빼주셔야 되는 거냐면 <laughs> 결과적으로 <laughs> 내가 여기에 왔어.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길이 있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왔거든? 왔는데 이 여기에서 여기 있는 여기를 통해서는 갈 수 있니 없니? 물론 이렇게 이렇게는 갈 수 있지만 얘를 거쳐서 이렇게 가는 건 불가능해. 맞지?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서 여기에 도착했지만 여기에서 여기 있는 길들을 통해서 여기까지 도착한 것도 빼주셔야 돼. 맞지? 그 다음에 또 뭘 빼주셔야 되는 거냐면 여기에 도착했어. 여기에 우리가 못 지나가는 걸 하나도 안 쓰고 여기까지 도착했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도착했다는 얘기는 어떻게 갔다는 얘기인 거냐면 얘가 A고 요 점이 여기인 거야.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게 되면 원래 다 있는 길을 통해서 간 거니까 여기 도착할 수 있어, 충분히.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는 건 가능해, 불가능해? 안 되지. 그것까지 빼주시면 답이야. 그것까지 빼주시면 답인 거죠. 그치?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coughs> 요 녀석이 이 일일이 세는 게 답일 수도 있고, 일일이 세는 게 답일 수도 있고, 일일이 이렇게 경우의 수를 따로따로 체크하셔도 되는데 요거 자체는 <coughs> 어떻게 해도 좀 어렵긴 해요. 이 정육면체나 직육면체를 쌓아서 이런 입체도형을 만든 다음에 어떤 특정 부분을 잘라내거나 <coughs> 한 녀석은 문제가 쉽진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푸는 방법을 안다고 치자고. 안다고 쳐도 조금 복잡하고 눈에 잘 안 들어오기 때문에 계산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학교 시험에는 잘 출제되지 않습니다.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광명지역에 6년 있었거든요. 7년째인가? 있었어요. 근데 그 동안에 학교 시험에 이따위 입체 도형을 본 적은 없어요. 물론 내가 못 본 시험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겠지만, 그래서 지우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자.